반갑습니다. 11월 25일 아침 글로벌 헤드라인 보면서 오늘의 관심 섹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증시가 드디어 다우가 3만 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돌파하고 환호를 지를 때 조금씩은 조심을 해야 됩니다. 조정권에 올 수도 있겠죠. 자, 미국의 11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96.1이 나왔습니다. 예상치보다는 좀 낮게 나왔죠. 자, 월가에서는 옐런의 강력한 부양책이 나올 것이라고 해서 옐런 의장이 예전 전 의장이죠. 재무장관으로 부임하는 거에 대해서 대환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유는 모더나와 백신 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트럼프는 국익을 위해서 정권을 이양하기로 했다고 말을 하네요. 일단 트럼프의 악재도 어느 정도는 이제 거쳐가는 모습입니다. 시장에는 악재가 없을수록 또 주의해야 되겠죠. 자, 오늘의 관심 섹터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우리 기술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우리 기술이 SK건설과 풍력단지 MOU를 맺고 있어요. 우리 기술 차트를 잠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술 차트를 잠깐 보시면요. 지금 일단 1단계, 2단계, 3단계까지 왔는데 3단계가 2단계 상승폭에 크게 못 미치죠. 일단 2,000원 선 부근까지도 일단은 반등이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데 풍력을 SK건설과 같이 한다는 어떤 모멘텀이 크게 작용한다면 한 번 더 점프업이 가능하지 않을까. 주봉상 봤을 때는 이미 이 주봉의 어떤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굉장히 크게 남아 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이 1,900억이고요. 뭐 월봉상으로 봐서도 굉장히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뭐 2,500원 선, 3,000원 선까지도 한번 노려볼 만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자율주행. 예, 자율주행 섹터에는 모트렉스, 더비동, 라닉스, 텔레칩스 이렇게 지금 네 종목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지난번에 남성으로 수익을 많이 내고 나왔죠. 근데 남성이 자사주 매각 공시가 떴기 때문에 일단 남성은 약할 것이고 모트렉스나 더 미동, 예, 요런 종목에 여러분들이 포커싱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연제약. 자, 이연제약이 아이진과 mRNA 백신을 공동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연제약도 차트를 한번 볼까요? 이연제약이 최근에 많이 올라왔는데, 자, 이연제약의 흐름을 보시면 어떤 특정한 이 박스권에 갇혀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죠? 여기서부터 26,500원에서부터 18,000원 사이 이렇게 이제 특정 박스권을 돌파할 때, 예, 그때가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위치가 오겠죠. 주봉상으로 봐서도, 주봉상으로는 사실 지난주에 어느 정도 고점을 찍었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대신 이런 종목에 대해서는 손절을 좀 타이트하게 잡아서 마지막 피크가 나올지 아니면은 이게 이 상태에서 지난주에 종료가 된 건지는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손절 가격은 대략 25,000원 선 정도, 25,000원 선 정도를 잡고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이벡. 예, 나이벡이 굉장히 바이오 쪽에서 굉장히 유명한 종목인데, 나이벡이 중국의 골 재생 물질을 이제 수출도 하고 있고, 주요 허가 중국의 CFDA죠. 예, 중국의 허가도 받은 상태에 있는데, 예, 그거 외에도 유럽 쪽이나 이런 쪽에 기술 이전 쪽에 대한 내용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이오 쪽에 실제 뭐 껍데기만 있는 회사가 아니라 실제 어떤 수익성이나 기술 이전 효과가 있는 그런 회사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이 나이벡도 보시면요, 이전 고점 9월 16일 날 이전 고점을 돌파하러 가는 분위기인데, 지금 이렇게 많이 올라왔는데 사도 되나요 하는데, 이렇게 많이 올라왔을 때 마지막 피크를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마지막 피크를 먹어야 돼요. 자, 뭐 나이벡은 좀 늦은 것 같지만 늦었다고 생각했다가 또 빠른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 투신권에서도 매수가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자, 이외에도 오늘 여러 가지 섹터들을 우리가 계속 봐야 되는데요. 2차전지, 지금 테슬라가 굉장히 강세를 띠고 있죠. 네, 2차전지 쪽 뭐 계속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나인테크라든지 이런 쪽. 자, 미국 증시 보겠습니다. 다우지수가 1.53% 상승한 3만 포인트를 넘어서 3만 42포인트로 끝났고요. 이제 이렇게 3만 포인트를 넘어서면 기록적인 어떤 그 지수에 접근했을 때는 항상 조정을 염두에 두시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 나스닥도 지금 12,000선을 돌파했죠. 예, 나스닥이 전에 10,000선을 돌파할 때 돌파하고 나서 어느 정도 조정, 뭐 차익 실현들 물량을 항상 출회했는데, 만약에 다우지수가 오늘도 뭐 급등이 나온다든지 이렇게 되면 정말 큰 폭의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예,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사실상 코로나로 인해서 펀더멘탈이 받쳐주지 않은 상태에서 지수만 올라가고 있거든요. 주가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항상 리스크적인 요인들이, 지수에 대한 리스크적인 요인들이 항상 존재하고 있어요. S&P 500도 1.6% 상승해서 마감했습니다. 자, 유럽 지수 영국 FTSE도 1.55%, 독일 닥스가 1.26%, 프랑스 카크가 1.21% 상승을 했습니다. 자, 니케이가 2.5% 급등을 했죠. 하루 휴장이었고요. 자, 상해종합이 0.32%, 항생이 0.39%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번 주에 금요일은 휴장이에요. 예, 뭐 블랙 프라이데이도 그 다음날 있고 해서 일단 그 미국 증시가 하루 휴장이 있다는 걸 감안하면 이제 이번 주에 차익 실현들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대신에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에 대한 그런 쇼핑 시즌에 대한 기대감, 뭐 이런 매출에 대한 기대감들도 공존하고 있죠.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감안해서 여러분들이 대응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